금주 시사저널에서 제가 쓴 글은 특정한 전시에 대한 리뷰가 아니고 제가 한 번쯤 다뤄보고 싶은 주제에 대한 칼럼입니다. 제가 다뤄보고 싶었던 주제는 취향이에요. 미적 취향. 어, 아무리 논리적인 논박을 받더라도 개인의 취향은 잘 바뀌지 않죠. 그 이유는 뭘까에 대해서 썼습니다. 근데 시사저널 제목이 조영남 미술대작 사건의 취향이 갈리는 이유로 시사저널 편집부에서 달았더라고요. 이건 제가 단 제목은 아니고 아마 이런 선정적인 제목에 일반적인 독자들이 끌리는 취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다신 것 같아요. 저랑 좀 가까운 지인이 어떤 그 양천구에 있는 문화회관에서 전시를 한다 그래서 그걸 찾아가서 봤거든요. 거기는 그러니까 주로 취미 미술을 하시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연 그룹전이었어요. 그런 데는 이렇게 대관료를 내지 않고 구의 지원을 받죠. 그래서 뭐 도록에는 양천구청장의 뭐 축사가 실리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전시에 출품된 작품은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꽃 그림이 진짜 되게 많고 더러 여성 누드도 있고 그 시골 풍경, 한적한 시골 풍경도 있고 사람들이 말하는 이른바 아름다운 광경을 그린 사실적인 그림이 많습니다. 근데 이 전시를 본 다음에 찾아봤더니 각 구별로 뭐 강서구, 영등포구, 뭐 종로구 뭐 이런 식으로 구별로 이런 미술협회 혹은 뭐 미술 동호회들 전시가 각 구의 문화회관에서 전시가 열리더라고요. 서울 자치구 일곱 곳에서 활동하는 미술가들을 규합한 전시가 열리고 있었어요. 일곱 자치구가 어디냐면 강서구, 관악구, 구로구, 금천, 동작, 양천, 영등포. 그래서 전시명을 서남권 미술전이라고 제목을 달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전시는 매해 열리는 정기전의 성격을 띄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시도록에 각 구의 구청장들의 축사가 실리고 그 지역구 국회의원의 축사도 실립니다. 일반적인 전시장 도록하고는 구성이 많이 다르죠. 그리고 이런 전시는 대개 그 동호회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 이런 전시를 주최하거나 그 주관하는 곳이 미술협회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걸 보통 미협이라고 하죠. 미협은 우리나라 전국에 지부를 갖고 있는 가장 큰 미술 단체거든요. 이게 아주 오래전 얘기이긴 하지만 우리나라 미술의 헤게모니, 그러니까 등판할 수 있는 기회가 대개는 국전을 통해서 등단이 됐거든요. 국전은 그러니까 대한민국 미술 전람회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이 국전의 전신은 일제시대 때 있었던 조선미술전람회예요. 근데 이 국전이 폐지가 됐어요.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왜 폐지가 됐냐면 수상자 선정에 있어서 보통 그 정실 인사라 그러죠. 그러니까 학맥이나 지연에 따라서 자기랑 친한 사람들을 갖다 추천을 하고 선정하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이 국전풍 작품들이 주류 미술계 유행하고 너무나 많이 뒤떨어져 있는 약간 좀 구시대적인 미술 작품들이 많았고 실은 지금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국전은 나라에서, 국가에서 주관한 행사였거든요. 근데 그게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폐지가 된 다음에 그 이후에 그 행사를 이어받은 곳이 바로 미협이에요.
그 이름이 대한민국 미술대전으로 명칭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국전풍의 작품을 하시는 분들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의 전시 행사가 맥락을 계속 잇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미협 혹은 대한민국 미술대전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적어도 우리나라에서 꽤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전업미술가잖아요. 근데 이 소위 말하는 대한민국 미술대전 혹은 미협에서 주관하는 미술행사에 제가 자발적으로 가는 일은 어, 사실상 거의 없다시피 하고, 거기에서 어떤 분들이 활동하고 있는지 작가 이름을 전혀 몰라요. 물론 아마 그분들도 어, 반이정이라는 존재를 아마 모르실 거예요. 제가 활동하는 주류미술판하고 이른바 뭐 미협 혹은 제가 협회미술이라고 말하는 쪽하고 왜 서로 예, 의사소통이 없을까? 서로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걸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걸로 비유했냐면, 그 영어랑 독일어가 그러니까 유사한 철자랑 단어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거는 그 두 개가 게르만어라는 같은 계통에서 왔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둘이 사용하는, 영어랑 독일어가 사용하는 문법이랑 그 발음이랑 여러 가지 차이가 있어서 의사소통이 안 되잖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제가 있는 곳을 갖다 주류미술판이라 그랬고, 미협에서 활동하는 걸 협회미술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주류미술이라고 하니까 꽤 큰 주도권을 가진 것처럼 얘기를 해서 좀 듣기 불편할 수도 있는데, 협회라고 불리는 단체들이 만드는 미술이 주류미술이 아닌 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주류미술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여는 주요 기획전 혹은 올해 작가상 혹은 엠엠씨의 현대차 시리즈 혹은 베니스 비엔날레 한국관 대표 작가, 베니스 비엔날레에 초대된 작가들의 협회 미술 회원들이 가는 경우는 사실은 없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때때로 그 정당에 비유해요. 똑같이 그 정치를 하지만 오른쪽에 있는 그 우파 정당인 국민의힘하고 그 왼쪽에 있는 좌파 정당인 정의당은 똑같은 정당이지만 지향하는 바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한밥솥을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거랑 되게 비슷해요. 하지만 차이가 있다라면, 그러니까 국민의힘하고 정의당은 어찌됐건 이쪽 소수 정당이긴 하지만 어, 정권 탈취를 위해서 싸우잖아요. 근데 협회 미술하고 주류 미술은 싸우지 않습니다. 싸우지 않고 각자 도생합니다. 서로한테 간섭하지 않는다고요. 서로한테 간섭한 유일한 사건이 시사저널 제목에서도 사용됐던 이천십육 년도 조영남 대작 사건 때였어요. 그때 아, 그 아까 말씀드린 미협, 어, 한국미술협회랑 한국전업미술가협회, 목우회 등 열한 개 이른바 협회미술가들이 조영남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는 일이 있었거든요. 자, 이 문장을 들어보세요. 내가 생각하는 예술가란 자신의 심신을 불사르는 정열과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자존감이 있는 사람이다. 아, 좀 약간 좀 오글거리는 좀 비장감이 드는 그, 글인데, 그래도 뭐 저희가 동의할 수 있는 말이죠. 이 말을 누가 했냐면, 당시 목우회 이사장이란 분이 조영남을 비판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협회 미술하고 주류 미술판에서 활동하고 있는 저 같은 사람의 길이 갈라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조영남 씨가 어, 이 대작 사건에 연루됐을 때 최초로 조영남한테는 죄가 없거나 거의 없다라는 취지의 그 조영남을 두둔하는 글을 발표했던 사람이거든요. 어, 유튜브 영상에도 몇 번 올렸지만 조영남을 두둔하는 여-, 영상과 글을 세 차례 이상 올-, 올렸어요. 협회 미술 차원하고는 입장 차이가 너무나 크죠. 조영남 사건의 경우는 이천이십 년도 유월 달에 대법원에서 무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협회 미술, 그러니까 조영남을 비판했던 협회 미술에서는 이에 승복했겠냐? 당연히 승복 못하죠. 이게 바로 미적 취향이 음, 어떤 논리적인 논박에도 휘둘리지 않는 이유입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정당에 비유했지만 정치적 신념하고 미적 취향은 되게 비슷한 부분이 많고, 이 두 가지, 요 신념이나 취향을 갖고 있는 사람의 자기 존재감하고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 신념이나 그 취향이 공격을 당하게 되면 이 사람이 결사적으로 막아요. 논리적으로 논박되면 자기의 신념이 더 강해진다고요. 이게 바로 역설이죠. 그래서 흔히 정치 토론 프로그램에서 한 사람이 아주 그 논박을 당해가지고 찌그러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정치적 신념을 바꾸는 걸 봤습니까? 오히려 더 강해지지. 그러니까 신념하고 취향은 자기 존재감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바뀌지 않습니다. 자신의 신념이나 취향이 저격될 때 그의 집단 행동으로 나타나는 경우는 그 예술판이나 정치판이 아니라 사회 도처에서 거의 매일 벌어지죠. 이 년 전인 이천이십 년도에 어, 강남구 삼성동 에스엠타운 그 앞에서 엑소라는 아이돌 팬의 그 메인 보컬인 첸의 탈퇴를 요구하는, 첸 탈퇴하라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시위를 했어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엑소의 팬들이었습니다. 물론 엑소의 팬들의 일부예요. 왜 첸의 탈퇴를 요구했냐, 이 팬들이 첸이 결혼 발표를 했거든요. 결혼 발표를 해서 그들이 내뱉은 항의가 어떤 내용이냐면, 엑소는 첸 개인의 이기적인 선택, 그러니까 게, 결혼 발표로 인해서 구 년간 쌓아 올린 위상에 극심한 손해를 입었고, 기혼자인 첸이 잔류하면 엑소의 이미지나 마케팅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 이러면서 시위를 했다고요. 어, 이건 첸의 소속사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 결정할 문제죠. 근데 이렇게 남의 사생활에 이렇게 간섭하는 이런 극성맞음은 어떻게 설명이 될까? 우린 이런 말 잘 들어요. 뭐냐면 그건 개인 취향 문제니까 어쩔 수 없는 문제다. 내지는 뭐 이런 짤도 있어요. 뭐냐면 취존, 아, 취향입니다. 존중해 주시오. 뭐, 뭐 이런 거는 어떤 가치에 대한 상대주의를 옹호할 때 쓰이는 말이거든요. 그리고 심지어는 실존주의란 말도 있더라고요. 찾아봤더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싫어하는 것도 존중해달라는 뜻의 동의어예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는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공공조형물 혹은 미술을 파괴하거나 아니면 철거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자기 취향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게 집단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을 볼 때면 문화 상대주의, 아, 얘도 맞고 쟤도 맞아 라는 문화상대주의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어떤 거에 대한 호오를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제 직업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문화상대주의는 사실상 딜레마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미술이랑 후진 미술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많은 미술 심사에서 그 호오를 가르는 일을 하고 그거는 어렵지만 가능하거든요. 이런 게 문화 절대주의예요. 제가 앞서 협회 미술, 뭐 미협 미술이거나 아니면 여러 협회 미술에 대해서 제가 어, 잘 모른다 그랬어요. 그 협회 미술과 제가 사용하는 미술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그 협회 미술의 또 상당 부분이 꽃이나 누드나 시골 풍경이나 약간 인습적인 도상을 다루기 때문에 식상한 것도 솔직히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주류 미술이 그 짱이냐? 또 그것도 아니죠. 주류 미술은 너무나 난해한 자충수를 쓰죠. 그래서 길을 잃고 있는 것도 사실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주류 미술에 대한 그 대체로 협회 미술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럼 협회 미술은 왜 존재할까? 제가 아는 지인의 그 취미 미술 전시회에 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가서 제가 느낀 인상은 이런 거였어요. 아, 그 전시는 적어도 미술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즐겁게 그리는 자리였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술의 원점, 미술을 보고 즐거워하는 그 기, 기분을 이게 향유하고 유대를 갖다 강화하는 그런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반인 미술 애호가들의 미감이 어, 어디에 있는지를 갖다 확인하는 또 중요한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그 주류 미술판이 있고 매우 큰 협회 미술판이 있어요. 이 둘은 서로 다른 신념과 취향을 갖고 있지만 서로의 다른 신념 혹은 서로의 다른 미적 취향을 대체하지 않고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을 알아서 채워주면서 공존하는 것 같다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어요.